안녕하세요. 자세한 기타 리더입니다. 오늘 꿀팁은요, 우리가 아르페지오 연습을 하실 때 얼마나 그 가사랑 가사 멜로디랑 잘 이렇게 좀 융합이 잘 되면서 이 반주하고 이 노래하고 정말 잘 어울린다, 이런 느낌의 아르페지오를 한번 해보고 싶잖아요. 그냥 대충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하셔도 되겠지만은 뭔가 조금 이게 노래랑 안 맞잖아요. 그렇잖아요. 그죠? 여기 한번 보셔요. 자세한 기타 교재 3권의 편지곡인데요. 기나긴 그대 침묵은 이 부분이에요. 예. 그러면 코드가 A-7하고 D 코드가 나오는데 멜로디를 보시면은요, 여기 이거 도죠. 도. 얘도 보시면 도죠. 그대 할 때 이 도음을 좀 많이 잡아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A-7에서 도가 어딨냐? 여기도 도지만은 두 번째 줄의 첫 번째 칸 도죠. 이 음을 많이 쳐주시는 거예요. 기나긴, 그 다음에 도 위주로 여기 있는 라 개방현 근음 쳐주시면서요. 예, 도가 많이 들어갔죠. 그러니까는 이 가사의 멜로디하고 잘 어울리죠. 그 다음에 D 코드요. D 코드에서는 도를 이렇게 D 코드를 잡잖아요. 근데 여기에 도가 있어요? 예, 도를 아십니까? 여기잖아요. 도가 못 잡잖아요. 그러면은 D 코드가 아니라 D7으로 바꾸셔야죠. 코드가 D 코드여도 도를 잡기 위해서. 그리고 나서 4번 줄 레하고 도를 동시에 데 이렇게, 예, 보세요. 기나긴 그대, 예, 어울리잖아요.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죠. 그 다음에 침묵은 G 코드예요. 근데 여기 보시니까는 C예요. 그죠? C, 여기 솔이 나오고 여기 다시 C가 나오네요. 그죠? 그러면 C가 많이 들어갈 수 있게 G 코드에서 E 마이너에서 한번 해볼까요? 먼저 G 코드를 이렇게 잡으실 건데 C가 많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C잖아요. 개방현이 G 코드에서. 그럼 이 C하고 여기 솔 요거 두 개 위주로 치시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 1번 줄은 어차피 안 칠 거라 가지고 저는 안 잡을게요. 예, 저는 불필요한 거 싫어해 가지고. 그러면 근음하고 여기 2번 줄에 C하고 침묵, 그 다음에 이제 E 마이너 코드 잡으신 다음에 6번 줄하고 또 C가 2번 줄이죠. 은 이렇게요. 침묵은 예. 물론 E 마이너 코드 요거 잡은 거 아무것도 안 치기 때문에 안 잡으셔도 괜찮고요. 그죠? 근데 이거 안 잡으면 손이 이렇게 되실까봐 안 잡는다고 이렇게 하시잖아요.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렇게 하시잖아요. 자, 그러면은 기나긴 그대 침묵은, 예. 그럼 가사하고 아르페지오 연주한 거랑 정말 잘 어울리죠. 계속 의식할 필요는 없으세요. 그러니까는 그 가사 멜로디랑 이 코드 구성 이거를 해가지고 아 맞춰야지 맞춰야지 이럴 필요는 없으세요. 꼭 필요한 부분, 강조하고 싶은 부분, 이런 부분에서만 그렇게 신경 쓰시고 다 그렇게 하면 더 이상해요. 적절히 섞으면서 해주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